예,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궁금하세요?
예, 포스코 DS 57,000원 100%예.
포스코 DX요?
예, 예.
네, 57,000원에 100%요?
예, 예.
이야, 아주 야수의 심장을 갖고 계시네요.
예.
이거는 거의 뭐 적진에 맨몸으로 들어간 느낌인데요.
네네. 그 6만 원에 왔는 걸 내가 못 팔았어요, 이게.
예. 아, 와, 뭐 제가 뭐 개인적인 질문입니다만 돈이 많으신가요, 혹시?
돈 많은 게 아니고 그냥 사다 보니까 계속 샀어요.
아니, 이런 정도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 진짜 강인한 심장을 가졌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예.
완벽한 배짱이 있는 분들 아니고서는 이런 고점에 100% 비중이 들어가가지고 매매를 한다는 것 자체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자리에 들어가라고 하면 누가 옆에서 협박해도 못할 것 같은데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무서워요.
아니, 옆에 사는 분이,
저는 솔직히 못하겠어요. 이렇게 누가 사라고 해도 저는 못하겠고, 아, 남의 돈으로 한다고 해도 이거는 솔직히 아닌 투자다. <laughs> 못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이거는 진짜로 뭐냐면요. 우리 저기 왜 번지점프 같은 거 하잖아요. 그죠?
예, 예.
사람들 번지점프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안전하게 줄을 달고 번지점프 한단 말이에요. 이건 지금 줄 안 달고 뛰어내린 꼴이에요.
예.
그 정도의 줄 안 달고 뛰어내려도 뭐 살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있던지. 그거 아니고서는 지금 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내린 사람 같다 보이는 거죠.
아니, 뭐 상장으로, 12월 달에 상장으로 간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개인적으로 지금 투자하신 지 얼마 되신 거죠?
예, 예. 이 좀 했는지는 뭐 한 2주 됐나?
2주 됐어요. 주식 하신 지?
묶고 빠지고 묶고 치고 이랬거든요. 계속 4만 원대 다가.
묶고 파지고 그랬어요.
예, 예.
야, 뭐 고스톱 치십니까?
<laughs>
<laughs> 고스톱 치듯이 막 묶고 치고 막 고하고 막 읽고 막 따고 이런 느낌으로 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거 큰 돈 아니죠?
아니, 예, 하여튼 뭐, 예,
지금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거 100%라는 돈이 막 엄청나게 큰 돈은 아니신 거죠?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좀 편하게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건요.
네, 예, 예.
이 돈 100%라는 돈이 만약에 100만 원이라고 한다면, 100만 원 이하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100만 원이 큰 돈이긴 해도 뭐 잃어도 사실 우리 뭐 삶에 엄청나게 큰 타격을 주는 돈은 아니잖아요.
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100만 원이면은 뭐 이렇게 마음대로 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만약에 100만 원 이상이시거나 한다면요.
예, 예. 예.
지금 당장 투자 그만두세요. 지금 이렇게 투자하시게 되면은 사람이 욕심이 점점 생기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먹고 뭐 챙기고 뭐 먹고 빠지고 이렇게 했다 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건 뭐냐면 약간 자꾸 수익 보는 맛에 자꾸 길들여지다 보면은 아, 이게 좀 더 큰 돈이었으면 더 많이 벌었겠는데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점점 비중이 커지게 되고 돈도 점점 많아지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과 같은 이런 고점 매매는 사실 실력가들이 하는 자리예요.
맞습니다. 예.
실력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실력이 좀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100% 비중 들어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런 자리는 100%로 들어가는 사람은요, 진짜 아무도 없어요.
예, 예.
주식 전문가들 중에서도 아무도 없고 프로 하는, 아니 주식 시장에서 막 50년 동안 했다는 사람도 이렇게 절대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주식의 고수들은 이렇게 매매를 안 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당장 그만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그런 얘기 하셔서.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서 이제 먹고 챙기고 하면서 수익 조금 내셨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약간이라도.
네네네, 네.
그러면 지금 오늘 좀 매도한다고 하더라도 손실 크지 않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전량 매도하라는 의견 드릴게요. 여기서 더 먹어봤자 뭐 할 겁니까? 지금 잘못하면은 한 번 삐끗하는 그 순간 시청자님 자산이 한 번에 확 날아가 버리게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지금 멈추지 않으면은 이거 아무도 옆에서 말려줄 사람 없습니다.
예.
지금 중독 상태라고 보여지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저는 이거 오늘 전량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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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을 좀 더 공부하시고 하는 게 어떨까요?
예. 네, 맞습니다.
지금 이거는 고가 매매는 사실 차트도 볼 줄 알아야 되고 호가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대응 전략을 스스로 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단기적으로는 이게 반등이 지금 나갈 자리이기도 하고 무너지면 바로 손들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대응을 뭐 운에 맡기지 마시고 내가 정확하게 이제 나 앞으로 알 때까지 주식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전량 매도 의견 드리고요.
네, 예.
밑으로 빠지기 전에 오늘 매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하지 마세요.
아니, 지금, 예, 밑으로 빠지면, 다시.
아니요. 밑으로 빠지고가 아니라 지금 전량 매도하시고 다시 사는 것도 안 되고 전량 매도하시고 주식을 한 2달 정도만 쉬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